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네 가지 특징을 봅니다. 첫 번째 특징은 그들의 직업관인데 선, 복음, 후 직업의 직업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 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복음 선교를 위해서 떠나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함께 했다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자신의 직업을 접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다른 나라로. 직장이 주님보다 크지 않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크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우선이었던 거예요. 두 번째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특징이 뭐냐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가정관, 다른 말로 부부관입니다. 부부관. 이들은 부부에 관한 특별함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협력하는 부부예요. 자, 그런데 이 부부에게는 눈에 띄는 모습이 나와요. 특히 아내 이름을 먼저 쓴 것은 남편보다 부인의 신앙이 더 좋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어떤 감동이 옵니까? 아내가 신앙이 저렇게 좋다, 저 브리스길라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 쉽죠. 근데 저는 반대로 신앙 좋은 아내가 있는데 그 신앙 좋은 아내에 기꺼이 협력할 줄 아는 그 남편이 저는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세 번째, 이들의 교육관을 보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 교육관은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잘 가르치는 부부였어요. 이번 고린도서에 나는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막 나오잖아요. 그 아볼로를 크리스찬 만든 게 누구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잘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배우고 머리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배우고 삶으로 배우고 그걸 가지고 또 가르쳐 줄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하나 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교회관을 보게 되는데 이들은 교회를 사랑했던 사람들이다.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이라도 내놓았나니, 목이라도 내놓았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단지 한 인간에 대한 충성과 아부가 아닙니다. 평범한 직업인으로서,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이 부부가 하나님 앞에 복음을 위해 말없이 헌신하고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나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산시켜 나갈 때 그들의 그 눈물겨운 그 모습에 하늘의 하나님은 감동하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에 성경책이 전파되는 곳에 이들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직업이 복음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부부가 기꺼이 협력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진지하게 배웠고 진지하게 가르칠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사랑했고 복음 사역자들을 사랑했기에 목이라도 내놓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 믿음을 사모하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 믿음 더욱 굳세십시오. 결코 후회롭지 않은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부가 이 땅에 더 많아지기를 사모합니다.